제가 나와 있는 곳은 행원 교차로입니다. 어, 일주도로를 타고 가다 보면 월정리랑 맞닿는 곳이 있죠. 어떻게 보면 월정 해수욕장도 행원리랑 같이 이어지는데 여기서 월정 해변까지 차로 한 이 분, 삼 분 내로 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. 어, 저는 이제 방송을 떠나서 여기 지나가다가 어떤 집인지 되게 궁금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에 지어졌는데 건물 색깔이 다른 데는 이렇게 좀 퇴색되거나 하는데 여기 단지 같은 경우에는 뭐 조경도 조경이지만 건물 색깔이 하나도 안 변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물어봤더니 그 도자기 소재라고 합니다. 엘지에서 나온 그 자재로 지은 건데 샤시도 전부 지금 엘지로 돼 있고, 어, 지금 매각된 것들이 좀 많다 보니까 이제 남아있는 거 지금 두 군데를 이제 매각을 할 건데요. 구조가 똑같다 보니까 이거 보시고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제 딱 집에 들어가서 놀란 게 층고가 굉장히 높았어요. 지금 다른데 일반 뭐 아파트 빌라랑 비교할 것도 아니고 일반 단독주택들보다 거의 한 세 뼘 이상, 예, 굉장히 높았습니다. 거의 한 칠십, 팔십 센티미터 이상이 높다 보니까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, 예, 그런 집이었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주인분께서 워낙 깔끔하게 그 내부 외부적으로 좀 신경을 많이 쓰신 티가 났고요. 지금 이렇게 보시면 밖에 이제 이거 까나리아 나무인가? 그 야자수 중에서도 좀 단가가 있, 있, 있어요. 그리고 소나무를 일부러 백십일 개를 전체 단지를 돌아가면서, 예, 저기 소나무 심으신 것들이 일부러 숫자를 맞춰서 심었다고 합니다. 예. 어쨌건 여기서 봤을 때 건물이 굉장히 작지만 웅장해 보입니다. 그리고 테라스 공간 부분도 짜임새 있게 좀 구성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자, 내부 들어가면서 좀 볼게요.
프라이빗한 면을 위해서 안쪽에 일부러 나무를 예, 우리 가슴 높이 정도로 심어 놓으셨습니다. 자, 안에 들어오시면 은은한 조명이 반겨주고 있습니다. 천장고도 지금 또 굉장히 높다고 볼 수 있어요. 예, 다른 집보다 한 세 뼘 이상 높다. 그래서 집 안에 들어왔을 때 답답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. 샤시는 엘지 진 사용하셨고요. 예, 썬룸 공간도 예, 뭔가 위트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이 옆으로도 이제 마당 여유 공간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집 뒤로, 앞뒤로 해서 공간들이 좀 여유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조인데요. 위에는 이제 약간 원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작은 방이 있고, 지금 계단이 내부 계단도 있고 외부 계단도 있거든요. 그래서 따로 임대를 주시기에도 편할 것 같고요. 보통 붙박이장 높이가 이 높이잖아요. 예, 여기서 이 정도 올라갑니다. 거의 두 뼘, 세 뼘 이상. 거기서 또 올라갑니다. <laughs> 거의 상가, 예, 천정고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보시면, 예, 여기가 원래 이제 욕실 공간으로 쓸 수 있던 곳이었는데 일부러 이렇게 또 욕실이 너무 많다 보면은 <laughs> 관리하기 귀찮을 수도 있거든요. 필요하시면 욕실 세 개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자, 공용 욕실 보여드릴게요. 네. 욕조가 되게 <laughs> 귀엽죠? 그래서 천정고가 높다 보니까 다른 집들이랑 아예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. 지금 요거는 외부 계단으로 올라가는 외부 이제 썬룸 서비스 면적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. 예, 그 안에도 세탁실 깔끔하게 잘 꾸며 놓으셨고, 지금 이 뒤쪽으로 나가서도 공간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예, 옆에는 당근밭이네요. 당근이 그렇게 몸에 좋답니다. 예, 사과랑 당근 아침에 꼭 드십시오. 이쪽으로도 마당 공간이 있는데, 아, 참고로 지금 이게 그 도자기 있잖아요. 구워서 나온 거라서 색깔이 변하지 않는 거래요. 뭐 진짜 거의 한 육, 칠 년 됐는데도 하나도 변함없이 여기 사장님이 그런 부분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신 것 같습니다. 자, 계단 올라가 볼게요.
자, 굉장히 넓은 거실형, 예, 원룸이죠. 그래서 따로 이제 냉장고 안에 깔끔하게 넣으실 수 있고, 여기가 아마 이제 드레스룸인데 이거를 이제 또 칸막이를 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좀 잡다한 것들 짐 있을 때 이 안에 넣으실 수 있게 하셨고, 이 층 욕실입니다. 그러니까 방 세 개, 욕실 두 개지만 욕실은 세 개로 만들 수도 있다. 근데 그렇게까지 필요할까요? 여기 올라왔을 때 지금 천장고가 얼마나 높은지 아시겠죠? 예. 아마 천장 오시면 확 느낌이 올 겁니다. 이 앞쪽으로도 예. 나무 데크보다는 이 지금 약간 제주석으로 해놨거든요. 그래서 관리하시기에 더 편할 것 같고, 네, 여기서도 월정 앞에 바다 경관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. 엄청 시원하게 바다가 나온 건 아니지만 어, 그런대로 앞 경관이 잘 트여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집의 포인트. 네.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쪽에서 보이는 게 저게 지금 다랑시 오름일 겁니다. 예. 다랑시 오름이랑 송당 쪽에 유명한 오름들의 경관이 잘 나오고 있고요. 어, 해안도로 쪽으로 이 풍력 발전기들이 되게 많거든요. 제주도의 이국적인 그런 모습. 아, 가깝진 않습니다. 예. 딱 좋은 거리에 있고 앞쪽에 산책할 수 있는, 예, 조그마한 동산도 있네요. 느낌이 굉장히 조용하고 좀 평온한 곳이고요. 하지만 일주도로가 양쪽으로 지금 있기 때문에 뻗어서 나가긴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저 앞에 보이는 게 예, 구좌중앙초등학교, 그러니까 월정초등학교라고 보셔도 돼요. 그러니까 초등학교 앞에가 이제 시내버스 다니는 곳이거든요. 그래서 뭐 필요한 경우에는 공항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도 가능합니다. 정류장까지는 한 칠, 팔 분 정도는 걸어 가셔야 될 겁니다. 저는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게 이 집의 이제 외장재예요. 야, 이걸 도자기를 소재로 한 이걸로 하면은 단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거든요. 예, 근데 이게 여러분 이 느낌이 육, 칠 년 정도 된 집의 느낌이라는 게 믿겨지십니까? 저는 야, 집들 되게 많이 봤지만 관리가, 관리도 관리지만은 애초에 시공할 때 자재비를 좀 아끼지 않고 지으셨다는 게 어, 저 개인적으로는 좀 그런 게 느껴졌고요. 이 부분도 솔직히 유리로 하지 않고 그냥 나무라든지 아니면 일반 철로 했을 때 부식에 굉장히 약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리고 요 밑에도 예, 제주석 다 깔끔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셔서 최대한 제주도 해안가에 있는 집들의 부식을 막아줄 수 있는, 예, 그리고 그런 거에 좀 신경을 썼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. 다만 지금 아무래도 시기가 시기이다 보니 좋은 집들을 구할 수 있는 소비자들한테는 좋은 기회가 되고요. 다만 너무나 이제 남의 재산을 가격적인 면에서 너무 후려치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사실 이 집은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정말 마음에 있다, 예, 정말 마음에 있는데 돈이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소장이 중간에서 적극적으로 좀 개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구독자들을 분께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. 아까 그 외부 계단 있잖아요. 예, 외부 계단, 내부 계단이 있어서 따로 임대를 주시기에도 굉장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